우리가 흔히 다양한 매력을 가진 배우나 사람들에게 야, 너는 양파 같은 사람이야 라고 합니다. 까도까도 나오는 양파를 빗대어 표현을 하는데, 그럼 저도 양파 같은 오늘의 주인공 양파. 양파의 별명은 다이어트 푸드, 천연 해독제, 혈관 청소부가 있습니다. 사실 양파는 고대 이집트 시대부터 노동자들이 자주 즐겼던 스태미나 재료이고, 중세시대에서는 흑사병 약으로 사용할 정도로 오래된 건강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일 위 양파 생산국이자 세계 양파 소비국 일 위인 중국은 기름진 음식인데도 불구하고 양파로 인해 심혈관 질환, 비만, 당뇨 걸린 사람이 오히려 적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 Chinese Paradox라고 불립니다. 그 성분의 첫 번째는 케르세틴입니다. 천연 해독제라고 불리는 이유가 케르세틴 때문이죠. 양파 껍질에 많이 함유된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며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관 손상을 막아줍니다. 포화지방 산화를 억제하여 혈액을 묽게 해서 혈액순환을 시킵니다. 껍질을 버리지 말고 모두 모았다가 깨끗하게 씻은 후에 끓여서 양파 껍질 차로 마셔도 좋습니다. 알리신, 황화알릴이 몸속에서 변화한 성분으로 독특한 매운맛을 냅니다. 혈액을 맑게 해주고 동맥경화를 예방해줍니다. 신진대사를 높이고 면역력을 높여 병에 강한 몸으로 만들어줍니다. 황화프로필, 생양파에 함유된 매운맛 성분이고 포도당 대사를 촉진해서 혈당치를 떨어뜨립니다. 가열하거나 공기에 닿으면 다른 물질로 변화합니다. 황화알릴, 양파의 특유의 냄새는 이 성분 때문인데 체온을 올려 면역력을 높이고 뇌졸중이나 비만을 예방해줍니다. 양파를 가열하면 혈당 걱정 없이 단맛이 나오는데 무려 설탕의 오십 배 정도 되는 강력한 단맛을 내고 있습니다. 삼황화물, 양파를 공기에 닿게 해서 산화시키거나 가볍게 볶으면 생기는 물질입니다. 중성지방이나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크롬, 신의 미네랄이라고 불리며 인슐린의 기능을 올려주고 지방과 탄수화물 대사 작용에 관여하며 다이어트에 도움을 줍니다. 아무리 좋은 양파라고 하더라도 맞지 않은 분은 독이 됩니다. 첫 번째는 양파가 체질적으로 맞지 않은 분입니다. 변비나 설사, 기미가 발견되고 혀에 백태가 끼면 많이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동맥경화를 치료하는 와파린 나트륨 성분의 항응혈제를 드시고 있는 분들입니다. 혈전 형성을 방지하는 약이랑 혈액을 묽게 하는 양파를 같이 드시면 출혈의 위험이 있습니다. 세 번째, 간이 약하신 분. 많이 오랫동안 먹으면 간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삼가해 주셔야 합니다. 네 번째, 공복에 양파즙을 먹는 것은 장에 손상을 줍니다. 다섯 번째, 소화불량이 있거나 가스가 잘 차시는 분. 양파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고포드맵 음식에 속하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이 먹으면 복부 팽만이나 불편감을 유발합니다.
포드맵이란 소장과 대장에 흡수되지 않고 미생물들에 의해 발효되어 가스와 액체를 만들어내고 팽만감 또는 불편함과 설사를 일으키는 주범이 되는 음식입니다. 오늘 우리가 몰랐던 양파의 효능과 먹지 말아야 하는 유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